네. 오늘 이 시간 과연 누가 더 존중하고 사랑하는지 맞절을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많은 분들이 모신 자리인 만큼 정말 중요한 순간이죠. 자, 우리 신랑과 신부 과연 지금 어떤 심정일까요? 굉장히 많이 설레일 것 같은데요. 아마 그동안 연애했던 시간들을 지금 회상하면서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생각해보는 아주 중요한 순간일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관심과 함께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누가 더 존중하고 사랑하는지 인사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맞절. 여러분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신부님이 더 사랑하고 더 존중하는 것 같은데요. 우리 신랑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 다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시간 누가 더 사랑하고 존중하는지 맞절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신랑 신부 맞절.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신랑 이거는 석고대죄 아닌가요? <laughs> 네, 너무 재밌는 우리 맞절을 해준 우리 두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